나 도착했어요. 어디냐면 어, 송정, 송정 바닷가 맨 끝에. 나 미친 거 아닌가 진짜. <laughs> 우와, 아무도 없다. 무섭다 솔직하게. 귀신도 무섭고 사람도 무섭지만 너무 무서운데? 아무도 없는데? 자, 앞으로 걸어가니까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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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이거, 이, 이런 거 뭐라 그러지? 어? 아, 저거를 밟고 올라가야 되나? 헉, 왜 이래 무섭노? 헉, oh my god. 내 발밑에 파도가 막 넘실거린다. 무섭다. 이 고기는 나올 것 같은데 내 생각에. 무서워서 뭘 할 수가 없다. 나 혼자야. 어? 아. 어. 어디서 낚시해야 되지? 저 봐봐. 이 봐봐. 아, 왜 이래 갑자기 파도가 무섭게 느껴지지? 서서 던지면 딱 되겠는데. 아, 무섭다. 나 혼자야. 암만 용감하게 낚시 한번 해보려도 진짜 받쳐주질 않아네. 아, 낚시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? 여기 이렇게 들어오지 말라고 사실은 돼 있었어. 들어오면 안 된다고. 근데 내가 강 크게 들어왔어. 아, 근데 막상 낚시하려니까 조금 망설여지네. 어쩌지? 저 잔잔한 저기서 해야 되나? 아, 무섭다. 어, 씨. 어쩌지? 일단 가방 들고 왔는데 도전해볼까? 어, 일단 나중에 봐요.